음, 블랙매직 픽시스 관련해서 몇 가지 이야기하겠습니다. 제대로 된 리뷰는 아니고요. 사실은 제가 이걸 아직 그렇게 많이 써보질 못했어요. 그동안 좀 바쁘기도 했고, 이거 제대로 쓰려면 rigging을 해야 되는데 아직 이것저것 주문해 놓은 게 안 온 게 많아서 사용 시간이 얼마 안 됩니다. 그래서 이브이에프도 제가 제대로 쓰질 못하고 있는데요. 아무튼 이건 리뷰 영상 뭐 하나 딸랑 올리는 것보다는 앞으로 제가 사용하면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게 있으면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펌웨어가 초기라서 그런지 버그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블랙매직이 펌웨어 업데이트가 빨리 되는 편이라서 며칠 전에 업데이트 되면서 고쳐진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옆에 있는 lock 버튼인데요. 요거 이거 lock으로 해두면 이렇게 터치 스크린이 잠기는데, 그러니까 촬영하면서 실수로 스크린을 건드려도 세팅이 바뀌지 않게 이렇게 잠글 수가 있는데, 이게 웃긴 게 lock으로 해두면 이 버튼들도 전부 잠겨 버렸어요. 그래서 이 특히 recording 버튼 이것도 안 됐거든요. 근데 펌웨어 업데이트 되고 난 후에는 이렇게 잠그면 지금 화면은 잠겼죠. 근데 버튼은 됩니다. 그죠? 그리고 레코드 버튼도 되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건 제가 겪은 것은 아닌데, 이 블랙매직 포럼에 보니까 배터리 관련해서 조금 문제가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이 카메라가 이 BP-U 배터리, 지금 저는 이 저 V마운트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BP-U 배터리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이 레모 커넥터로 십이 볼트 공급할 수가 있는데, 이 BP-U 배터리 사용할 때 배터리가 많이 남아 있는데도 카메라가 꺼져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다고 포럼에 올라왔더라고요. 저는 이 V마운트 배터리를 쓰고 있어서 여기다가 V마운트 끼고 요거 D탭에서 레모 이 핀짜리 이렇게 해서 V마운트 배터리에 끼고 레모 커넥터에 이렇게 연결해서 쓰고 있었기 때문에 그게 뭐 문제가 있었는지 몰랐는데, 펌웨어 업데이트 된 후에는 동일한 배터리로 사십 분 만에 꺼지던 것이 지금은 이제 세 시간으로 늘어났다고 포럼에 올라왔더라고요. 아무튼 이것도 이 문제도 해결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이거는 블랙매직 측에 피드백을 보내긴 했는데요. 이 화면에 보면 이, 이 오디오 미터가 있잖아요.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제대로 작동을 하는데 이게 세팅을 바꾸다 보면 가끔 먹통이 되더라고요. 이 오디오 세팅, 마이크 입력 세팅을 이렇게 엑스엘알 마이크 또는 뭐 이렇게 바꾸다 보면 이 레벨 미터가 갑자기 아, 전혀 움직이질 않아요. 근데 촬영 결과를 확인해 보면 오디오는 들어가 있더라고요. 한 두어 번 그랬던 것 같은데 업데이트 되고 난 후에는 뭐 그런 현상이 지금까지는 없었어요.
아무튼 좀 확인을 계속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건. 그리고 이번에 펌웨어 업데이트 되면서 아이폰을 모니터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생겼는데요. 저는 아이폰 안 쓰기 때문에 집사람 아이폰을 빌려왔습니다. 일단 카메라 세팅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 setup에 들어가서 페이지 넘기다 보면 이 리모트 컨트롤 이게 있어요. 이걸, 이걸 켜줘야 됩니다. 그리고 Control and monitor 이걸 선택하면 되고, 처음에 설정하면 이 암호를 설정하라고 그래요. 근데 저는 그냥 일, 이, 삼, 사로 해놨어요. 카메라 설정을 일단 이렇게 해놓으면 되고, 그리고 아이폰에는 이 블랙매직 카메라 앱을 설치를 해놔야 됩니다. 그리고 세팅에 들어가서 remote camera control 이걸 켜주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유에스비-C 케이블, 여기 뒤쪽에 카메라 쪽에 유에스비-C 케이블, 그리고 이 블랙매직 카메라 화면으로 가서 리모컨 아이콘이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카메라를 한번 껐다가 다시 켤게요. 자, 그리고 클릭을 하면 아, 나오죠. 이렇게 카메라를 그러니까 고를 수가 있습니다. 픽시스 요거를 해주면 화면이 나온다. 나왔죠? 자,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모니터도 되고, 여기서 이제 레코딩 버튼 누를 수도 있고, 뭐 ISO 바꾸거나 white balance, shutter speed, 이게 카메라 컨트롤도 이걸로 다 됩니다. 근데 latency가 지연이 엄청나게 많아요. 보이시죠 지금? 지연이 너무 길어서 본격 모니터로 쓰기에는 좀 그럴 것 같고, 간단하게 확인하는 용도로 또는 카메라 리모트 컨트롤 하는 용도로 그 정도로는 쓸만한 것 같습니다. 이게 와이파이로도 되면 좋은데 이 픽시스 카메라 자체가 아마 와이파이 기능은 없을 거예요. 블루투스만 있고. 아무튼 연결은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좀 더 큰 화면으로 보려고 하면 뭐 아이패드를 사용할 수도 있겠죠. 이 픽시스가 HDMI 출력이 없어요. 이 뒤에 에스디아이 포트만 있는데 앞쪽에 보면 이 뷰파인더 유에스비-C 포트가 있고, 여기에 이제 이브이에프나 픽시스 모니터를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니터는 픽시스 모니터 사용하는 게 뭐 일단은 제일 편할 것 같고요. 이런 유에스비-C에서 HDMI 케이블 연결하면 HDMI 모니터도 되긴 되더라고요. 모니터 유에스비-C 포트에 연결하고 HDMI 모니터 연결을 음, 잘 됩니다. HDMI 모니터도.
근데 이게 해상도는 천팔십 육십 피로 고정인 것 같아요. 물론 이 뒤쪽에 에스디아이 포트는 사케이 육십 피까지 지원합니다. 그리고 비엠피씨씨 식스케이하고 뭐 다이나믹 레인지 같은 거 비교해 봤어요. full frame 식스케이는 얘랑 뭐 센서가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비교하는 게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자, 일단 하이라이트 과다 노출을 해봤어요. 지금 요게 픽시스고 이건 비엠피씨씨. 이게 지금 동일하게 노출 준 겁니다. 그러니까 이 gray card에 노출 정확하게 맞췄어요. 근데 이 바깥쪽에 clipping 된 것을 보면 픽시스는 여기쯤인데 비엠피씨씨는 조금 더 빨리 됐죠, clipping이. 일단 이걸 복구를 좀 한번 해볼게요. 이 정도까지는 되는데요. 이거 그대로 이제 비엠피씨씨 거에 복사를 해볼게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비교를 해보면 지금 확실히 비엠피씨씨가 좀 많이 날라갔죠, 하이라이트 부분이. 사실 이 카메라 둘 다 다이나믹 레인지가 십삼 stop이니까 그렇게 뭐 크게 차이는 안 나는데, 이렇게 동일한 조건에서 비교를 해보니까 하이라이트 부분은 비엠피씨씨가 조금 더 빨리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underexpose, 그러니까 노출을 낮게 촬영해서 편집할 때 올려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원본은 이렇습니다. 이게 정노출이고 한 stop 낮게, 투 stop, 쓰리 stop, 포, 파이브. 촬영은 이렇게 하고, 여기 정노출이고 여기 한 stop 낮게 촬영한 건 카메라 Raw tab에서 한 stop 올려줬습니다. 그렇게 동일해지고, 그 다음 투 stop 낮게 촬영한 건 투 stop, 쓰리 stop 이런 식으로 테스트 해봤어요. 두 가지 카메라. 뭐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이거는. 그리고 픽시스는 이렇게 약간 노이즈에 이렇게 초록색이 좀 많이 들어가는 그런 성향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아까와는 반대로 한 stop씩 과다 노출로 촬영한 다음에 post에서 낮춰봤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정노출이고 이거 한 stop 높게 촬영됐으니까 카메라 Raw, Raw tab에서 마이너스 일, 그럼 동일하죠, 정노출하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개 비교해 봤습니다.
자, 이것도 보면 확실히 비엠피씨씨가 하이라이트가 좀 먼저 날아가죠. 지금 플러스 사 stop까지는 거의 비슷한데 플러스 오 stop 되니까 많이 날아갔어요. 자, 지금 이게 하이라이트 recovery를 제가 체크를 안 해놨는데 해도 이 얼굴 부분 이쪽은 날아갔죠. 그러니까 뭐 이것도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는 건 아닌데 이렇게 extreme하게 테스트를 해보면 픽시스가 이 하이라이트 부분의 정보를 조금 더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하이라이트 부분은 제가 궁금해서 동일한 방법으로 다시 한번 테스트 해봤어요. 지금 쓰리 stop까지는 거의 똑같고 플러스 포 stop에 보면 비엠피씨씨가 좀 빨리 날아가죠. 플러스 파이브 stop에서는 차이가 좀 많이 나고요. 그래서 이것도 하이라이트 recovery를 해볼까요? 얘가 비엠피씨씨 식스 케이 건데 어, 그럼 많이 살아나네요. 그래도 부분이 다 날아갔잖아요. 체크하면 꽤 많이 살아나네요. 그래서 이거는 플러스 오 stop 한 거는 아, 얘구나. 어, 이것도 뭐 지금 이 부분, 저 뭐야, 라바 눈 부분, 이 부분은 날아갔는데 그래도 꽤 많이 살아나네요. 그쵸? 지금 픽시스도 날아갔는데 요거는 이것도 같이 이렇게 해서 보면 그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나죠. 근데 이 눈 부분 좀 먼저 날아갔습니다. 비엠피씨씨가. 자, 아무튼 이렇게 크게 차이가 나는 것 같진 않은데요. 이 하이라이트 쪽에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에스오에 따른 노이즈 테스트도 해봤습니다. 뭐 거의 비슷한 것 같죠? 뭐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는 것 같진 않아요.
아, 그리고 아까 잊어버리고 얘기를 안 했는데요. 타임코드 입력이 비엔씨 커넥터로 입력이 있습니다. 저희 데이티 티씨 원 사용하고 있는데요. 비엔씨 커넥터로 연결하면 타임코드 입력 잘 됩니다. 그리고 이 삼 점 오 밀리미터 마이크 입력에 연결해도, 그러니까 이전에 비엠피씨씨 타임코드 연결하듯이 마이크 입력에 오디오 신호로 타임코드 입력해도 그것도 돼요. 끝.